김동길 칼럼. 준 것은 잊고 받은 것은 기억하라. 어느 후덕한 의사가 시집가는 딸에게 적어준 가훈에 남에게 준 것은 잊어버리고 남이 내게 준 것은 기억하라라는 말이 있어서 오래전에 한번 읽고 나서 지금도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습니다. 시집간 그 따님이 아직도 그 가훈을 기억하고 있는지 알 길은 없지만 나에게는 잊지 못할 소중한 가르침이었습니다. 남에게 선물을 주면서 이건 남 주지 마시고 꼭 선생님이 쓰셔야 합니다 라고 신신당부하는 사람의 선물은 기쁘지도 않고 고맙지도 않습니다. 선물이란 받은 사람이 써야 할 물건이면 쓰고 아니면 남에게 줄 수도 있어야지 꼭 선생님이 쓰셔야 합니다라는 말을 들으면 정이 뚝 떨어집니다. 누구에게서 받은 어떤 선물이라도 꼭 어울리는 사람이 나타나 그 선물을 너 가져라 라고 하면서 그 사람에게 건네주는 기쁨은 또한 얼마나 큰 기쁨인데 그렇게 하면 절대 안 됩니다라고 핏대를 올리는 사람에 대해 무슨 사랑이 생길 것이며 무슨 존경심이 우러나올 것입니까? 무슨 물건을 누구에게 주었건 잊어버리고 사는 사람이 현명한 사람이고 대범한 사람입니다. 어느 해 크리스마스에 보낸 그 선물을 아직도 간직하고 있느냐고 묻는 사람도 가끔 있는데 딱 질색입니다. 그 물건을 필요한 사람에게 준 지가 오래되었는데 그런 말을 들으면 민망할 뿐 아니라 그 선물을 돌려보내지 않은 것을 후회하게 됩니다. 여러 사람들의 온갖 정성을 풍성하게 받으면서 살아온 길고 긴 인생이었습니다. 그 넘치는 은혜에 보답할 길은 없습니다. 그러나 공치사는 순수한 마음에 고통을 줍니다. 속이 바락한 사람보다는 철렁철렁 넘치는 은근한 사람이 그립습니다. 준 것은 잊고 받은 것은 기억하는 아름다운 세상에 살기를 바랍니다. 김동길 칼럼이었습니다.